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또 리본카를 방문을 했는데요. 최근에 우리가 어떤 영상을 올렸어요? 출고대기 다 줄었다. 정말 한 달 안에 그냥 로켓 배송으로 우리 집 앞으로 어떤 차들인지 다 온다. 요 영상을 찍었었죠. 원래 예전에 이 G 팔십 어땠냐, 막 일 년 뭐 일 년 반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됐었는데 대기 기간이 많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 가지 재미난 게 G 팔십은 엄청 많이 줄어들었는데 지브이 팔십은 아직까지도 그래도 좀 오래 기다려야 돼요. 뭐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칠 개월 넘게 기다려야 되는데 이 G 팔십은 한 달 안에 다 출고가 지금 되거든요. 그러면은 출고 대기 기간이 줄어들었다, 빨리 나온다. 이건 또 뭐예요? 중고 가격 역시도 많이 떨어졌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삼 점 오, 그 다음에 전동화까지 중고차 가격은 얼마나 하는지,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컬러와 옵션은 뭐가 있는지 리본카의 얼굴마담, 리본카 채널에 맨날 나오고 있는 그분 앞으로 모셔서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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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리본카 전효빈입니다.
야, 요즘에 그 리본카 채널의 그 유재석이다.
<laughs>
입담이 장난이 아니다.
와, 이렇게 하시면은 저는 이제부터 영상 촬영 못합니다.
어.
이렇게 띄워버리시면.
아, <laughs> 아니, 어.
아, 그러면 저도 우파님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어, 뭐죠, 뭐죠, 뭐죠?
자동차 유튜브계의 유재석이다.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니, 진짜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아, 당연한 거였군요.
아, 그죠? 소나타 시승 행사 때에서 만나 깜짝 놀랐다니까요. 여기 왜 있냐고 했더니 모든 행사 때 다 만나. 자, 오늘은 이것 때문에 못 만난 게 아니죠.
그죠, 그죠.
아, 지금 우리 이거 오랜만에 어, 이거 어디 있었어요?
빨리 드려야 되잖아요. 이거 지금 저기 숲 좋고 공기 맑고 한적한 곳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어, 어, 예. 아, 말기고. 예. 야, 이, 이 물기가 있죠. 이거 세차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 G 팔십의 이 전동화 구독자 이벤트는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하고요. 우리 또 전효빈 대리님과 함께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
그죠?
바로 뒤쪽에 있는 G 팔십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같이 넘어가면서 G 팔십 시세가 지금 얼마나 되는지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옆에 뭐 이 점 오와 삼 점 오가 세워져 있는데 이게 사실 외관만 보면 이게 이 점 오인지 삼 점 오인지 모르겠, 모르거든요. 뭐가 이 점 오, 뭐가 삼 점 오예요?
그죠? 얘가 삼 점 오고 얘가 이 점 오입니다.
아하, 휠을 사실 보면 조금 아는데 풀옵션 휠은 아니네요.
그죠? 둘 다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아하, 제가 G 팔십 오너였잖아요.
아,
거진 한 이 년을 타고 다녔는데 딱 저는 G 팔십을 보면은 가장 먼저 뭘 떠올리는지 아세요?
뭐 컬러, 핀도스 그릴.
컬러. 아, 아 그렇죠.
아, 얘는 검정색이죠.
그래서 이거 검은색 아닌가요? 어, 이거 딱 봐도 그 저 태즈먼 블루 좀 이런 컬러가 있는데 지금 제네시스 G 팔십의 가장 인기 많은 컬러는 뭐예요?
태즈먼 블루. 예. 많은 분들이 좀 흰색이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흰색은 아니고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오,
검정색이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제일 인기 많은 게 검정색이다. 그럼 이런 태즈먼 블루는요?
그죠, 그죠.
안타깝게도 이런 애들은 원래 가격을 못 받아요.
어.
아무리 옵션이 많이 들어가고 뭐 삼 점 오고 all-wheel drive고 이런 거 상관없이 색깔 태즈먼 블루다 그러면 어 저렴한데 하고 와서도 잠깐만요, 이거 검정색이 예쁘네요 이러고 이러고 가시더라고요.
네. 어, 어, 어. 네. <laughs> 어. <laughs> 아, 그래요? 어쨌든 그러면 G 팔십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비슷한 키로수지만 이 태즈먼 블루나 검은색과 비교를 하면은 보통 중고차 가격 얼마나 차이 나요? 나요?
보통 블랙이 한 이삼백 이상 차이 납니다.
어, <laughs> 미쳤네요. <laughs> 최소 십 퍼센트네 거의.
그죠, 그죠.
아, 그럼 어쨌든 G 팔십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가격이 사천칠백오십만 원, 지금 오만 구천팔백 킬로미터 타고 이십일 년 일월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천이십 년식에 육만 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네. 아, 조금 더 더 타긴 했지만 제가 사천칠백이고 얘가 오천이면 얘는 삼 점 오잖아요?
그죠?
그럼 가격이, 시작 가격이 최소 오백만 원 정도 비쌀 텐데 왜 중고가 가격은 이렇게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중고가 가격이 차이가 안 나는 이유가 이 점 오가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그래요.
네.
이 점 오는 사실상 들어오면 나갑니다.
아하.
이렇게 삭, 삭, 삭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요.
네. 어우, 사사, 어, 이거 움직임 빨라, 빨라, 빨라.
이렇게 나가요.
어.
정말 빨라요. 그 이렇게 순환이 빠른데 삼 점 오는 들어오면은 이렇게 한참 있다가 나가요.
어. 무겁구나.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중고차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군요.
그죠?
아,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저희가 지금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썬루프가 있어야 중고차가 잘 팔리고 비싸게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G 팔십도 똑같나요?
다 똑같고요. 그러니까 아까는 중고차 감가를 잘 받기 위해서 색깔을 잘 선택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응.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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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응.
일 번이 색깔입니다.
색깔, 색깔, 색깔.
두 번째는 썬루프 유무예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썬루프 옵션이 보통 한 백이십에서 백사십 정도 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중고차 가격으로 오면은 백이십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만약에 얘가 썬루프가 있었잖아요.
와. 예. 네.
그럼 얘는 오천이십만 원이 아니라 오천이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예. 와, 미쳤네.
썬루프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도 가격이지만 잘 판매가 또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딱 이렇게 G 팔십 보러 왔다가 어 이거 와 이거 시트 마음에 드네, 어 너무 좋다 하고 딱 앉아서 하늘 딱 봤는데 썬루프 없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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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괜찮아, 괜찮아.
다른 차도 한번 볼까? 어 이러고, 이러고 나오는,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다른 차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는 색깔, 두 번째는 썬루프인데 세 번째까지, 그러니까 마지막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 아 이것까지 알려드리면 좀 그렇긴 한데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에이치디에이 투, Driving Assistance 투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그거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어. 아, 이게, 이게 또 그 자율주행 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핸들 잡고 안 잡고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그 옵션이 있고 없고 차이로 중고 가격이 크다는 거죠.
그죠? 근데 제네시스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에이치디에이 원이 들어가요. 근데 에이치디에이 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도 중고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들어가죠. 와, 이거 진짜 꿀팁이다. 이건 진짜로 꿀팁이에요. 이거, 야, 사장님 좋아하시겠다.
아, 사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보통 이천이십 년 매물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laughs>
얘도 지금 이천이십 년이고 시세가 키로수 대비 금액은 얼마 정도 나오나요?
그죠? 보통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 년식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어느 정도 있다는 가정하에 사천만 원 후반 정도.
네. 음. 네. 사천칠백, 팔백 정도?
그쵸, 그 정도.
아.
근데 삼 점 오도 거기서 그렇게 차이 나진 않아요. 한 오천 초반.
와, 그 딱 지금 여기랑 비슷한 거네요.
그쵸, 딱 요 정도가 평균적인 매물인데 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없어서 거기보다 조금 더 떨어지는 거죠.
아. 네. 아하, 옵션의 차이가 좀 있지만, 근데 그러면은 난 갑자기 드는 생각이, 제 차는 풀옵션이었고 진짜 풀옵션이었어요.
네.
거의 구천 넘어가는 금액이었는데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들은 당연히 중고가 가격이 비싸지나요?
비싸기는 하지만 그만큼 감가도 심해요.
네.
근데 이게 차종에 따라서 살짝살짝 다른 게, 예를 들어서 아반떼 풀옵션이에요.
아하. 네. 그쵸?
아반떼 풀옵션은 제 값을 다 받습니다.
아반떼 풀옵션은?
근데 G 팔십은 제 값을 다 못 받아요.
어.
왜냐면 솔직히 보세요.
아. 예?
여기 차, 차 문 딱 열었을 때 이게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일반인분들이 아실까요?
네네네. 모르죠.
몰라요.
이,
그냥, 그냥 기본 시트만 하더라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 뭐 디자인 셀렉션 이백만 원짜리가 들어간 건지 색상 선택이 들어간 건지 모르세요.
어, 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별반 그 값어치를 못 받습니다.
아.
진짜 내가 이 차를 끌고 이십 년 넘게 타겠다, 오십만, 백만 타겠다 그러면은 다 넣으세요.
어.
다 넣으시는데 난 뭐, 뭐 차 뭐 한 이, 삼 년 한 번씩 바꾸고 뭐 다른 것도 타봐요.
아하. 어.
G 팔십 페이스리프트 나오면 그것도 타봐야 되잖아.
그래서 타봐야죠.
그러면은 옵션 웬만큼만 넣으시고 중고가 감가 방어 되는 정도만 넣으시는 게 제일 현명한 거죠.
어. 예. 어쨌든 지금 이게 여러분들 알아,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비싼 옵션을 많이 넣은 차일수록 감가폭이 더 크다.
그죠?
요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쨌든 밑밥 많이 깔았잖아요. 자, 중고차 이거 지금 이 점 오, 삼 점 오 얘기는 다 했으니까 전동화 넘어가도록 하죠. 이제 본, 본 게임 가시죠.
아, 전동 한번 보시죠.
자, 우리 오늘의 주인공이죠.
제 아픈 손가락입니다.
어, 저는 앞으로 몸통이에요.
아, <laughs>
얘는 거의 그 수준이에요. 앞에 이 점 오와 삼 점 오는 밑밥이었다. 아, 요거를 이야기하기 위한 밑밥 설계 계단이었다.
아, 잘 설계했습니다.
아, 그죠, 그죠. 잘했죠. 근데 이게 아무리 가격 감가가 됐다고 해도 진짜 비싼 차잖아요.
그쵸. 풀옵션 하면은 구천만 원 넘어가는 차죠.
예, 게다가 이 리본카에서는 제세공과금이라 해서 한 이십이 퍼센트 내야 되거든요. 이것까지 지원해준 거의 일억이에요, 일억.
그쵸.
제가 지금까지 구독자 이벤트 진짜 다 한 거 계산하니까 여덟 번 정도 했는데 그 모든 차보다 다, 다 합쳐도 얘가 제일 비싸요.
아,
근데 우리가 이벤트 내용이 뭐였죠?
우파님 채널에 구독자 백만, 그리고 저희 리본카 채널 구독자 이십만이었습니다.
어, 그쵸? 어, 이십만이었죠. 그거 시작한 지가 지금 일 년 다 돼가거든요. 근데 이게 달성 안 되는데 그냥 주면은 처음 취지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그쵸.
그냥 이 구독자 이벤트 이십만 될 때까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기다렸다가 달성되고 줘라, 이거 하나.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아 이거 너무 그러면 기다리는 분들이나 진짜 너무 delay 되니까 여기 리본카에 차 살 때 할인 쿠폰을 주겠다. 요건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그냥 백만 원짜리 할인 쿠폰을 서른 분께 드리는 걸로.
네. 와, 이거 작은 게 아니에요. 그지 않아요?
이거는 그냥 뭐 조건 걸고, 보통 이런 거 하면 막 이벤트에 뭐 가입하시고 마케팅 혜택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는 그런 거 없고요.
네.
그냥 뽑히시는 분들한테 바로 리본카에서 자동차 살 때 백만 원 할인할 수 있는 쿠폰 그냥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예를 들어 지금 더 뉴 아반떼 에이디가 차량 가격이 천이백이십만 원이에요. 이거 백만 원 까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바로.
얘, 얘 백만 원이면 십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그럼요.
제가 이 영상 올라가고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릴 거예요. 투표할 수 있는 글을 올릴 텐데, 만약에 아 그래도 G 팔십을 줘라, 이십만 달성될 때까지 줘라, 그러면은 거기 투표해 주시면 되고요. 아 이거 너무 오래 기다리고 아 좀 혜택도 조금 불가능하겠어 하는 분들, 그리고 실구매에 도움되고 싶은 분들은 이 번 백만 원 할인 쿠폰 삼백, 아 삼백 명이란다. 삼백 명이면 삼억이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삼백 명은 그냥 저 G 팔십 가져가시죠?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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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G 팔십 가져가세요 그냥.
어, 삼백 명이면 삼억이다. <laughs> 어, 삼백 명이 아니고요.
<laughs>
삼십 분께 삼천만 원이 되는 금액을 삼십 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최근에 구독자 이벤트 이제 차 현황도 혹시 영상 보셨어요?
아, 저 너무 약간 눈물을 흘릴 뻔했잖아요.
거짓말.
아니, 저는 우파님의 진심이 이렇게 가득한 사람인데 차 받자마자 이렇게 난 돈이 필요하니까 가져가 이렇게 하는 분들 계시니까.
<laughs> 예, 예, 예. 하, 이게 정말 마음이 아픈 게, 그게 만약에 매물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구독자분들 바로 연락 와요. 진짜로.
아니, 왜냐면 저는 우파님이 이 차량들을, 이벤트 차량을 준비하는 걸 옆에서 몇 번 봤어요.
음. 그쵸.
정말 고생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떤 차 줘야 되나, 그냥 뭐 튜닝 한 개라도 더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줬는데 나 받자마자 어이 thank you 입금 아, 이러면은 너무 마음 아파요.
그죠. 아, 마음이 아프죠. 이게 차 선정부터 그다음에 뭐 시공하는 게 이게 그냥 아 이거 해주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방문해가지고 대표님한테 똥꼬 빨아가면서 이거 좀 해주세요 제발. 이 G 팔십을 만약에 이벤트로 계속 진행을 한다 이러면은 이거 솔직히 유지비 많이 들어갈 거 없잖아요.
그럼요.
어, 제세공과금까지 내줘요. 유지비 솔직히 전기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이거 최소 이 년, 최소 이 년 유지하는 조항을, 아, 조항을 달까 합니다. 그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그런 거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니, 아무래도 그 차값만 팔천이고 그리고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 하면은 거의 일억인데 일억짜리를 받으셨는데 한 이 년 정도도 유지 안 하고 팔아버리시면 아, 이거는 좀 에이.
음. 그 이천이에요. 그럼요. 음. 문제가 있다. 그래서 무조건 이 년을 유지하는 조항을 저희가 달까 합니다. 그리고 요거 조금 더 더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요거 이벤트를 진행하면 원래 삼십 분 뽑아가지고 뭐 랜덤으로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시청자 참여도 저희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첨된 분들을 다 출연시켜서 그 중에 한 분은 시청자분들이 투표해서 뽑아달라. 요런 것도 또 재밌을 것 같죠.
아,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하려면 이십만 돼야 된다는 거. 아직, 아직 멀었다는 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러면은 또 일 년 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님?
한 일 년, 이천이십사 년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펠이 나와요, 이거. <laughs>
그러면 좋죠. 뭐 제세공과금도 내려가고.
와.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 G 팔십이 만약에 선, 여러분들 선택으로 채택이 됐어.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사연 받아 시청자 참여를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아 이거 너무 현실성 없어, 그냥 우리 삼십 분께 백만 원 할인 쿠폰이 더 나, 이렇게 만약에 선택을 해주신다면 요것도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서요.
저희는 뭐 예를 들어서 리본카 사이트에 원하는 차를 딱 고르시면 그 차를 다음날 바로 라이브로 보여드립니다.
어. 네. 아하.
그러면 그 라이브를 보시고 나서 살지 말지 결정하시면 되는데, 그때 내가 마음에 든다!
네.
그럼 백만 원 할인 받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음. 그것도 그냥 다 되는 게 아니라 삼십 분에 많이 뽑혔을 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향을 진짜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에게 좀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지 저희가 진짜 고민을 한 거거든요. 이게 그냥 뭐 만나가지고 뭐 한 삼십 분 얘기하고 이렇게 할까, 이게 아니라 며칠 그냥 모여서 회의도 하고 화상 채팅해가지고 갑자기 남자 막 네 명 나와서 안녕하세요, 난 그 초등학교 때 하두리 캠 말고 처음 해봤어요.
그렇죠. 아, 하두리요? 전, 저는 하두리의 세대가 아닌데.
<laughs> 구라치지 마세요. <laughs> 그거 말고는 해본 적이 없는데 화상 채팅도 하고 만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요런 진짜 회의한 끝에 나온 진짜 좀 몇 가지 아닙니다. 그냥 덮어놓고 아무나 대충 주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사람, 정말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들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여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마무리 또 멘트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자, 근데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내려주시는 선택을 저희는 진짜 겸허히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G 팔십 해, G 팔십 갈 거고요. 아, 필요 없어. 그냥 삼십 명께 백만 원씩 나눠줘. 당연히 그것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투표 부탁드리고요. 그 저희가 또 투표에 따라서 준비해가지고 바로 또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
계세요?
어떻게 오셨죠?
저 그 게임 하다가 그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아, 면접 보러 오셨구나.
어떻게 알았지? 미친놈인가?
여기 있어요. 아, 게임만 하면 사람 뽑아.
신의 탑?
네?
너 내가 문파크 어떻게 뽑았는지 알아?
김재양.
게임하다 뽑았어. 그렇게 되고 싶지 않니?
엄마, 죄송해요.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예상 못한 게 있었지. 역캔데 남자더라. 어때? 너도 나의 채널 우파푸른하늘 티비에 접속하고 싶지 않니?
네, 뭐.
넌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알아?
네?
아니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냐고! 광고야.
사냥 시작이다!
난 룰에 지배받지 않아.
답은 항상 위에 있다. 그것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사전 등록자 전원 십일만 구천 원 상당 실제 판매 패키지 백 퍼센트 쏜다! 기간 한정 보상받기 칠월 이십오일까지. 지금부터 십 초 줄게. 거기 너 사전 등록해. <laughs>
손, 손, 손 이렇게.